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놀라운 노후 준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요, 연금이나 보험, 은퇴 준비, 노후 설계 전문가입니다. 교수 생활도 오래 했고요. 그 다음에 연금이나 보험 상품에 대한 수리를 할 줄 아는 전문가 중에 전문가고요. 그 다음에 보험에 대해서 분해 결합을 할 줄 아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제 말씀을 들으셔도 됩니다. 물론 제가 이런 전문성을 앞세워서 뭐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이고 불효불급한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종신보험 이런 거 판매한다면 제 말을 믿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연불보다 제법에 관심이 많으니까 절대로 공정성을 지킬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저는 팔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편에서만 방송한다. 그러니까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바로 이번 주 주제는, 이번 주제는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제 말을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강제로 믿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여러분이 시간이 지난다면 믿을 수 있겠죠. 자, 이번의 주제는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자산관리. 노후 준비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막는 것이 있습니다. 쓸데없는 상품들이죠. 연금보험이나 주택연금이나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불효불급한 상품들입니다. 아주 불필요하고 효과 없습니다. 오히려 마이너스 나죠. 하지만 국민연금만으로도 부부는 매월 천만 원 이상의 현재 가치의 연금액을 받을 수 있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이것은 농담이 아니고요, 과장이 아닙니다. 충분히 천만 원 이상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방법 선택해야 됩니다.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갈까 걱정이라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돈을 거의 들어가지 않고 최소의 비용으로 그 준비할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무료 공짜 장애보장, 사망보장까지 받으면요, 오히려 돈을 받고 준비할 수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천만 원의 현재 가치를 연금보험으로 준비한다? 불가능합니다. 그 재벌이라면 가능하겠죠. 한 달에 몇 억씩 내야 될 겁니다. 아마 그렇다면요. 물가까지 고려하고 장수까지 고려하면 몇십억을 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특히 또 자산가가 미쳤습니까? 매월 일억, 이억, 삼억 그렇게 내면서 노후 준비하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장 적은 돈으로 현재 가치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법 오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연금보험을 가입한다면요, 노후생활비로 매월 천만 원을 쓰려면 불가능하다는 말씀드렸습니다. 왜 불가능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세 때 노후생활비로 천만 원을 쓰려면요, 과연 연금보험 보험료로 얼마를 납부해야 될까요? 정말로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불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꼬망송, comencemos, 開始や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이십 세 여자가 팔 퍼센트 달리 확정금리 연금 삼십 년 동안 매월 백십만 원을 납부해 보겠습니다. 총 삼억 구천육백이죠. 이거 이십 세가 사억 낸다는 것도 엄청난 금액이죠. 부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육십오 세 때부터 매월 오백만 원의 연금을 평균, 평생 수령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백이십만 원 내면 될까요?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또 특히 부부가 천만 원 만들려면 이백이십만 원 내면 칠억 구천이백만 원 내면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오산이죠. 왜냐하면 그 육십오 세 때 받는 오백만 원은 현재 가치가 아니라 미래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부부는 천만 원인지 알고 이백이십만 원 팔억을 냈더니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라는 것이죠. 삼십 세 여자가 그 삼십 년 동안에 매월 백삼십오만 원, 총 사억 팔천육백만 원을 납부해야만 육십오 세 때부터 매월 미래 가치로 오백만 원 받습니다. 부부라면 이백칠십만 원 내고 거의 십억 원 내야 됩니다. 근데 이거 갖고 준비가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천만 원은 미래 가치입니다. 신기루죠. 현재 가치는 천만 원이 당연히 안 되겠죠. 사십 세는요, 그 이십 년 동안 이백삼십이만 원을 납부해야 됩니다. 오억 육천만 원 정도 납부해야 되는데 그래야 오백만 원 받거든요. 육십오 세 때부터. 부부라면 사백육십사만 원, 토탈 십일억 원 이상을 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비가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오십 세는 매월 십 년 동안에 육백십만 원 내야 됩니다. 총 칠억 삼천이백인데요. 그래야 오백만 원 받습니다. 미래가치죠. 부부는 천이백이십만 원. 이거 불가능하다는 거 금방 아시겠죠? 십오억 원 정도 내도 미래가치로 겨우 천만 원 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천만 원 노후생활비 사용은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미래가치거든요. 현재 가치가 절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가를 고려해서 그 할인한다면 현재 가치는 똥값이기 때문에 사용이 불가능하다. 천만 원 사용 불가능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똥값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세 현재 가치 이십 세인 경우에 가입했다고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때 부부가 뭐 예를 들어서 이백이십만 원 내서 삼십 년 동안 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요것이 이천이십사 년도 물가 상승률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에는요, 천만 원이 아니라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물가 상승률 삼 점 육 퍼센트 적용 시에는 이백사만 원이죠. 오분의 일 토막 났죠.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 오 점 일 퍼센트일 땐 백육만 원, 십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그 다음에 물가 칠 퍼센트일 때는 사십팔만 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천만 원 기대하고 있는데 이게 뭡니까? 백만 원, 사십팔만 원. 엄청난 돈을 내고도. 그러니까 노후생활비 충당 불가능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삼십 세인 경우 과연 그렇다면 엄청난 돈을 냈는데 천만 원의 현재 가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삼 퍼센트 물가 적용 시에 천만 원이 아니라 사백오십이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삼 점 육 퍼센트 적용 시 이백구십만 원, 그 다음에 오 점 일 퍼센트 적용 시 백칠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칠 퍼센트 시에는 백만 원도 안 되는 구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사십 세는 천만 원의 현재 가치가 얼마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에는 오백육십육만 원, 그 다음에 그 삼 점 육 퍼센트 적용 시에는 사백십사만 원, 그 다음에 오 점 일 퍼센트 적용 시에는 이백팔십팔만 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기대하던 천만 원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이 엄청나게 유리됐죠. 칠 퍼센트 적용 시에는 백팔십사만 원입니다. 오십 세인 사람이 그 육십오 세 때 천만 원의 현재 가치는요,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 칠백십만 원, 그 다음에 삼 점 육 퍼센트 적용 시에 오백팔십팔만 원, 그 다음에 오 점 일 퍼센트 시 사백칠십사만 원, 그 다음에 칠 퍼센트 적용 시에 삼백육십일만 원, 삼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육십오 세만 이렇게 토-, 엄청난 토막이 떠-, 떨어졌죠. 쭈그러들었죠. 근데 백 세 때까지 산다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줄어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저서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자수서, 꼼짝마 금융, 동물과 자연이야기 이북으로 몇천 원에 만나보세요. 공일공 오사칠삼 구삼이칠이고요. 실물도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천만 원을 만들려면 더 많은 연금보험료를 납부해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현재 가치의 연금액을 가지고요. 받을 수 있다면. 그러니까 이십 세 부부는 이백이십만 원 내면 안 됩니다. 물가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에는요, 이십 세 부부는 삼십 년 동안에 육백십사만 원 내야 됩니다. 이거 말도 안 되죠. 물가 삼 점 육 퍼센트일 때는 천팔십이만 원, 오 점 일 퍼센트일 때는 이천육십사만 원, 칠 퍼센트 적용한다면 사천육백이십이만 원을 삼 년 동안 내야 돼요. 삼십 년 동안 내야 됩니다. 연봉을 삼십 년 동안 내는 것이죠. 불가능하죠. 총납입보험료가 천만 원짜리 만들려고요, 이십이억에서 백육십팔억 원이 들어갑니다. 불가능하지요. 자, 그리고요, 그 삼십 세 부부는요, 이백칠십만 원 납부해서는 안 되겠죠. 물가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에는 육백만 원 내야 됩니다. 삼 점 육 퍼센트 때는 구백삼십이만 원, 오 점 일 퍼센트 때는 천오백사십만 원, 칠 퍼센트일 때는 이천팔백팔십사만 원 내야 된다. 이 사람도 불가능하죠. 이십이억 원에서 백사억 원이 필요합니다. 노후생활비 만들기 위해서요. 일단 먼저 말씀드릴게요. 국민연금은요, 아주 적은 돈으로 준비가 가능합니다. 천만 원 준비 가능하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낸 돈 별로 없습니다. 그 사업장 가입자 오십 퍼센트 지원받고, 그나마 또 소득공제 환급받고요. 무료공짜 장애보장 사망보장 받으니까 오히려 돈을 벌면서 천만 원 만들 수 있는 아주 쉬운 길이죠. 가장 적은 돈으로 돈을 벌면서도요. 사십 세 부부는 사백육십사만 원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에 팔백이십만 원 필요합니다. 삼 점 육 퍼센트일 때는 천백이십사만 원, 오 점 일 퍼센트일 때는 천육백십만 원, 칠 퍼센트일 때는 이천오백이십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현재 가치 천만 원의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총납입보험료는 이십억에서 육십이억 원이죠. 이게 뭐 누구, 누구 집 애 이름입니까? 이름입니까? 불가능하지요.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또 오십 세 부부는 천이백이십만 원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물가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 천칠백십육만 원, 삼 점 육 퍼센트 적용 시에 이천칠십사만 원, 오 점 일 퍼센트 적용 시에는 이천오백칠십사만 원, 칠 퍼센트 적용 시에는 삼천사백만 원 가까이 필요합니다. 오십 세에 애들 대학 가고 자립하고 결혼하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가처분 소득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천사백, 삼천삼백육십팔만 원을 낼 수 있다고요? 불가능하죠. 이십이억 원에서 사십이억 원이 필요하다. 이러니 연금보험으로는 절대로 노후 준비가 불가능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더욱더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있죠. 육십오 세 이후에 계속 살아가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만약 구십오 세까지 삼십 년, 삼십일 년 정도 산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구십오 세 때 천만 원의 현재 가치 이십 세인 사람 기준입니다. 물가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에 천만 원이 아니라 그 부분은 백팔십이만 원 받습니다. 삼 점 육 퍼센트일 때는 칠십만 원 딸랑 받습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삼 점 육 퍼센트 reasonable하지 않습니까? 오 점 일 퍼센트일 때는 이십사만 원입니다. 천만 원에 오십, 사십 분의 일토막 났습니다. 정말로 말도 안 되죠. 칠 퍼센트 적용 시에는 천만 원인 줄 알았더니만 구십오 세 때 딸랑 육만 원 받습니다. 이게 현실이거든요. 삼십 세인 사람은 구십오 세 때 천만 원의 현재 가치, 물가 이 점 삼 퍼센트일 때 이백이십팔만 원, 삼 점 육 퍼센트일 때 백만 원, 그 다음에 오 점 일 퍼센트일 때 사십만 원 받고요. 그 다음에 칠 퍼센트일 때 십이만 원 딸랑 받습니다. 사십 세인 경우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오 세 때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 이백팔십육만 원, 그 다음에 삼 점 육 퍼센트 시 백사십이만 원, 그리고 오 점 일 퍼센트일 때 육십사만 원, 또한 칠 퍼센트일 때 이십사만 원 받습니다. 이거 오십분의 일 토막 난 거 아닙니까? 거의? 그러니까 엄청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십 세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에 천만 원이 아니고 구십오 세 때는 삼백육십만 원이죠. 삼 점 육 퍼센트 적용 시 이백사만 원, 그 다음에 오 점 일 퍼센트 적용 시에 백육만 원밖에 안 되고요. 칠 퍼센트 적용 시에 사십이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십오분의 일 토막 났죠. 따라서 평생 천만 원을 만들려면 더 많은 연금보험료를 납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기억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십 세는 이백이십사만, 이백이십만 원이 아니고요. 구십오 세까지 생존한다고 했을 때 이 점 삼 퍼센트 적용 시에는 팔백육십만 원을 그 부분은 삼십 년 동안 내야 됩니다. 삼 점 육 퍼센트일 땐 천팔백삼십사만 원, 오 점 일 퍼센트일 때는 오천만 원 내야 돼요. 칠 퍼센트일 때는 일억 이천칠백구십이만 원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수억 원 가지고도 안 된다고 하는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죠. 총납입보험료는요, 이십 세 부부가, 부부는 아니게, 아니겠죠. 나중에 부부가 되겠죠. 삼십억에서 삼십이억에서 사백육십이억 원이 있어야지 현재 가치의 연금에 천만 원 받습니다. 그것도 구십오 세까지만 살아야 돼요. 구십오 세 넘긴다. 물가가 더 오른다. 그러면요, 천억이 필요할 수도 있고 일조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삼십 세 부부도 알아보겠습니다. 이백칠십만 원 필요한 게 아니라 이 점 삼 퍼센트일 때 팔백사십사만 원, 삼 점 육 퍼센트일 때 천오백구십만 원, 오 점 일 퍼센트일 때 삼천이백십육만 원, 칠 퍼센트일 때 칠천구백사십이만 원이 필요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총납입보험료 삼십이억에서 이백팔십육억 원 불가능하죠. 사십 세도 구십오 세까지 현재 가치로 천만 원 받으려면 사백육십사만 원이 아니라 이 점 삼 퍼센트일 때 천백오십육만 원, 삼 점 육 퍼센트일 때 천구백이만 원, 오 점 일 퍼센트일 때 삼천사백십이만 원, 칠 퍼센트일 때 육천구백오십만 원을 내야 된다는 것이죠. 토탈 이십팔억 원에서 백육십팔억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연금보험료를 내야 됩니다. 불가능하지요. 자, 이번에는 오십 세 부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이백이십만 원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이 점 삼 퍼센트일 때는 이천사백십이만 원, 삼 점 육 퍼센트일 때는 삼천오백이십팔만 원, 오 점 일 퍼센트일 때는 오천오백만 원 정도, 칠 퍼센트일 때는요 거의 일억 원에 가깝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십억 원에서 백십이억 원, 겨우 천만 원 현재 가치 받으려고 백십이억 원을 내는 사람이 있습니까? 불가능하지요. 그런데 물가 상승률이 더 오르고 더 오래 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최악의 가시밭길에 지옥 같은 노후 생활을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해야 됩니다. 아니면 그 이상 더 할 수도 있겠죠. 낸 돈은 엄청납니다. 천문학적인 돈을 냈지만 안 된다는 것이죠. 정말 이래도 되는 겁니까?
중서민, 소시민의 소박한 꿈인 노후 준비를 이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판매하면서 확정금리라고 하는 미명하에서 고정된 연금액을 또 확정해 주니까 노후가 정말로 똥값의 연금을 받게 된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망, 망치고 방해해도 되는 것입니까? 이런 짓은 정말로 천인공노할 짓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사탄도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 국민 모두가 국민연금으로 웰빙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적은 돈으로. 그걸 방해하면 되겠습니까? 수수료 욕심 때문에요. 자신들의 수수료와 사업비로 배를 불리는 동안에 많은 분들이, 가입자, 국민들이 고통으로 신음하는데 그것을 보기를 좋아하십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물론 몰라서 그렇게 판매한 사람도 있겠죠. 부지기수가 그럴 겁니다. 하지만 모른다는 것은요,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모른다고 해서 불법 저지르면 안 되는 것처럼요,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개구리한테 돌 던지는 격이죠. 그런데 알고도 그러한 일부 전문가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사악한 사탄보다 더 나쁜 짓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소비자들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긴다면 그들의 소박한 꿈인 노후 준비를 진짜 준비하도록 도와줘야 되겠죠. 재무설계, 자산관리를 실질적으로 지원하고 소비자들을 지금보다 더 부자로 만들어주고 노후 준비 백 퍼센트 성공하게 도와줘야죠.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판매하면 절대 안 되는 것이죠. 필요 없고 쓸데없으며 비효율적이고 불필요한 상품을 팔아서 배를 불릴 생각을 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연물보다 제밥에 관심이 많거든요. 연금보험 백만 원 십 년 납 팔면 오백만 원 가까이 시책비하고 수수료 떨어집니다. 보험사는 더 떨어지겠죠. 종신보험 백만 원 이십 년짜리 팔면 천오백만 원 내외 떨어집니다. 이백만 원 팔면 이천만 원 떨어지는데 공짜로 여러분 유혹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유혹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가입자는요, 신음, 진짜 지옥 속에서 신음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노후 준비한다고 해서 연금보험, 뭐 공시이율 연금보험이라든가 변액연금 칠 퍼센트 최저보증 팔 퍼센트 달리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도 있습니다. 달러연금, 즉시연금, 연금저축 이런 거 가입하면 안 되고요. 예금, 적금, 주식, 채권, 펀드 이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이거 투자는 필요합니다만은요. 일단 투자는 국민연금 납입 강화 이후에 투자를 하십시오. 그래야 효과적입니다. 나머지는 절대 안 됩니다. 국민연금 구만 원 내고 투자하겠다? 이 사람이 가장 어리석죠. 왜냐하면 국민연금만큼 수익률을 내는 상품은 전 세계에 없고 현존하는 상품 중에 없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여러분 백 퍼센트 정말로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 연금보험이나 가입하고 주택연금이나 가입하고 연금저축이나 가입한다면 사회적 비용만 과다하게 증가하고 국민 모두 백 퍼센트 노후 준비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저는 확신합니다. 거의 다 실패할 겁니다. 공졸의 그늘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실패 속에서 신음하는데요. 연금보험 판매인들은요, 보험사는 판매 수수료 및 사업비 등으로 배를 불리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 정말로 이거 정말로 이게 코미디입니까? 아니면 그 비극입니까?
정말로요, 여러분들 모두 노후 준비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것 하나만 가지고 준비한다면 여러분 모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이 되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최고보험료 납부하세요. 이천이십오 년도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이죠. 그 다음에 매년 최고보험료 경신 납부한다고 지금 신청하세요. 그러면 육십 세까지 바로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육십 세 이후에 임의계속 가입도 최고보험료로 오 년 동안 한다고 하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문제없이 매년 최고보험료 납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 십팔 세부터 고삼 때부터 육십오 세까지 사십칠 년 동안 납부한다면 매년 최고보험료 경신해서 납부한다면요. 지금도요, 기본적으로 지금 가입하는 사람들 백만 원에 구만 원 내는 사람들은 이십만 원에서 팔십이만 원 정도 받습니다. 하지만은 최고보험료 납부하는 사람은 사십팔만 원에서 백구십만 원 정도 받거든요. 하지만 최고보험료를 십팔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매년 최고보험료 납부, 경신 납부한다면 놀랍게도 최고보험료 경신율이 삼 점 이사 퍼센트인데요. 거기에 맞춰서 사십칠 년 동안 납부하게 된다면요. 물론 연금보험, 연금개혁 보험료 인상하고 소득대체율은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내년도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별 차이 없을 겁니다. 왜냐면요, 그 기본적으로 그 보험료 인상이 더 많아졌고 최대 사, 사 퍼센트까지, 그 다음에 대체, 소득대체율은 일 점 오 퍼센트, 뭐 많아야 삼 퍼센트 더 많아진 거기 때문에 상쇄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연금액은요, 백구십만 원이 아니라 오백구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최, 저, 최고보험료 납부 경신한다면요. 그렇다면 부부는 천십팔만 원 받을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적은 돈으로 준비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 국민 모두 백 퍼센트가 노후 준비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적은 돈으로 가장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애보장, 사망보장 공짜로 받으면서요. 연금액은 확실하게 챙길 수가 있죠. 사회적 비용 없습니다. 노후 지원을 위한 세금 투여도 없을 겁니다. 따라서 보유하고 있는 자산, 보험 및 금융상품에 대해서 평가 분석 필수죠. 전문가의 뭔가 팔지 않는 사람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을 수가 있죠. 정리만 잘해도 수천만 원은 기본이고 수억, 수십억도 절감할 수 있고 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호 말씀 제가 드리겠습니다. 올해 제가 그 말한 건데요. 노후 준비에 있어서 조강지처를 몰라보면 안 됩니다. 국민연금은 조강지처, 연금보험은 첩이고요. 주택연금은 때리는 시어머니 옆에 말리는 시누이가 되겠습니다. 컨설팅의 가치는요, 돈으로 환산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엄청납니다. 여러분 한번 가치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편에서 조언해주는 그 현명한 멘토를 통해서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고 노후 준비 모두 성공할 수가 있겠죠. 오늘 복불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 없죠. 그러니까 제값 치르고 컨설팅 받아보시고요. 영 점 영일 주고 구십구 점 구구 만 배, 십만 배, 백만 배 받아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마윈도 그런 말 했죠. 비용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이다. 공짜를 바라지 마라. 이 사람 비용을 당당하게 많이 지불하라는 거 아닙니까? 많이 지불하면 지불할수록 더 많은 이익이 더 온다는 거죠. 아주 약은 사람이고 영민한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현명한 사람이죠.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마중물 원리를 아시고 경제 원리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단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이죠.
바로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삼 대에 걸쳐서 뭡니까? 삼십 대, 삼백 대, 만년되게 가능합니다. 세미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엔지피플랜 구월 십팔일 날 오후 두 시 북악스카이웨이고요. 참가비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북악스카이웨이 전경 멋있죠. 야경은 더욱 멋있고 드라이브 코스로 오시는 길도 멋있습니다. 가족 힐링 되겠죠. 자산관리 콘서트도 매주 토요일 날 열 시부터 열두 시, 가끔 네 시까지 여섯 시간을 합니다. 칠만 원 입금하시고 저와의 만남의 시간인데요. 저 얼굴 보러 온 거 아니죠? 이런 혜택 때문에 옵니다. 칠만 원 내시고 과연 여러분 어느 정도 혜택 받아가시겠습니까? 칠천, 칠억, 칠십억, 칠백억 그 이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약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하철 사 호선 한성대입구역 육 번 출구 앞에 카페 코카가 되겠습니다. 바로 앞이거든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요, 정말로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 만나세요. 자산관리 주치의 만나세요. 건강검진도 하고 주치의도 있고, 뭐 골프를 치다, 치더라도 매니저 있고, 아, 저기 뭐, 저 캐디가 있고, 그 다음에 코치가 있고, 그 다음에 단역을 하는 사람들도 매니저가 있습니다. 여러분 매니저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편의 매니저 만나십시오. 그 염불보다 제밥에 관심이 많은 공짜 컨설팅에 유혹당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지금 현명한 사람 되십시오. 전화 주신다면 현명한 사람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